세월에 묻어둔 우리 동네 찾아온 이야기 비에스 청춘 라디오.
안녕하세요. 김순녀입니다. 어, 오늘 벌써 세 번째로 영상으로 이렇게 요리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습니다. 오늘 또, 또 어떤 재료로 또 여러분들을 만나, 만나 뵙게 될지 궁금하시죠?
예, 김순녀 선생님의 요리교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기대해 주세요.
오늘의 요리는 어, 해물 크림 파스타입니다. 어, 오늘은 친구가 내가 만든 파스타가 먹고 싶어 왔네요. 친구와 같이 맛있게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 오늘의 요리는 해물 크림 소스 파스타입니다.
아, 너무 좋다.
음.
나 우리 사위랑 딸이 오면은 꼭 밖에 나가서 스파게티 사 먹자 그러는데 그걸 집에서 하려니까 엄두도 안 나고 너무 어려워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그랬는데 이렇게 친구가 이 요리를 한다 그래서 어, 너무 좋네.
근데 별로 안 어려워.
어, 근데
진짜 간단하거든.
어, 근데 여기 이 요리 재료를 보니까 어, 우리 집에서 쓰지 않는 그런 재료를 또 새로 다 사야 돼가지고 좀 번거로울 것 같긴 하네요.
아니, 별, 별로 몇 개 없어요.
음,
내가 하면서 설명을 할게.
오케이.
근데 베이컨은 살찌니까 빼고 해물을 넣을게.
음, 근데 해물은 새, 새우밖에 없는 것 같은데?
새우하고 날치알.
아, 여기 날치알이 있구나. 아, 소금? 한 스푼?
반 스푼.
반 스푼. 투하.
그래서 먹어보고 짜지 않게 좀 이렇게 간간하면 그 간이 되는 거거든.
음, 음, 음.
어, 물이 끓을 때까지 소스에 들어갈 양념을 준비할게.
아, 네.
자, 양파 반 개를 썰어 놓고,
근데 요리를 원래 좋아했어요?
나도 내가 요리를 좋아하는지 몰랐어. 일할 때는 바쁘게 유치원에 갈 때는 거기서 남은 <laughs> 반찬들 가져와서 집에 와서 어, 그렇게 뭐 조금 유치원이니까 아무래도 좀 싱겁겠지.
잔반철이죠. 어,
그래서 양념을 좀 더 해가지고 먹고 이런 그런 어떤 때우기식 식사였는데 이제 한 이 년, 삼 년 집에 있으면서 이렇게 요리를 해보니까 어, 이게 또 재밌더라고.
음, 음, 음. 아, 가족들이 너무 좋아하겠다.
그래서 이렇게 또 요리를 시작하게 됐는데 이렇게 유튜브까지 찍게 되니까 너무 좋은 것이죠.
음, 음. 전 국민한테 자랑하는 거네.
음,
근데 우리 나이에 이제 요리에서 손을 떼고 막 사 먹고 어 이렇게 가는데 이거 유행을 또 거꾸로 사는 <laughs>
옆구리에서. <laughs>
역행하는 사람이 또 있네.
그래서 내가 만든 요리를 아주 자, 마늘 세 개만 편으로 썰게요.
음. 어, 저 마늘을 편으로 썰면은 또 식감도 보기도 좋고.
어, 좀 식감도 있고 좋고 보기도 좋고 찧어서 넣는 것보다 훨 낫더라고.
어, 음.
어, 그래서 이렇게 요리를 해서 맛이 나오니까 아, 그것도 좀 설설찮게 재밌더라고.
아. 음. 음. 그걸 즐기는구나. 아, 그렇구나.
음. 자, 청양고추 반 개를 넣을게요. 송송. 근데 이거는 청양고추는 사실 파스타에 안 넣는데 내가 몇 번을 해보고 해봐도 그러니까 넣으니까 좀 더 맛이 원래 크림 파스타가 좀 약간 느끼하잖아. 이런 맛을 청양고추가 잡아주더라고.
음. 잡아주는구나. 음.
그리고 청양고추를 한 개를 다 넣는 것보다 반 개 정도 넣고
음. 음. 그러니까 사 인분 기준 했을 때.
사, 사 인분 아니고 일 인분
음. 어, 일 인분에 고추 반 개.
<laughs> 반 개 어, 넣고
어. 음. 아, 저렇게 다져서 넣어야 되는구나. 음. 그다음에 요 고추는 음.
여기 이 베트남 고추인데 이거를 삼분의 이 정도 이렇게 부숴가지고 넣어요.
음. 아, 이게 바싹 말라가지고.
청양고추요.
음.
삼분의 이 정도 부숴서 넣으니까 확실히 맛이 어, 진짜 청양고추와 함께 칼칼한 맛을 내주더라고.
음. 음.
그 아무래도 그게 좋더라고.
음.
그다음 다음에는 어, 저기 양송이 버섯 두 알을 넣을게.
음.
이것도 편으로 써는 게 훨씬 어, 보기도 색깔도 좋고 먹을 씹을 때 식감도 괜찮고.
음. 음. 식감이. 음.
아니, 우리 저번에 우리 지인이 이거 이제 사 먹으러 <laughs> 가자 이래가지고 갔다 와서 어, 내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저거 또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그러고 나서도 어,
바로 그거 횡성에서 먹은 그 맛이거든. 그래서 그걸 하려고 자, 편린 표고, 불린 표고버섯 두 알을 넣을게.
어, 어, 나 똑같이 한다는 게 어, 음, 음,
숭숭 썰어가지고.
음.
그래서 그 맛을 내려고 하다 보니까, 음, 그래가 했는데, 아, 지금 그 맛보다 더 맛있게 나오니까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
몇 번을 가지 <laughs> 이거. 아, 진짜. 아, 성취감.
응.
음. 아, 요리에도 여러 가지 느낄 수 있는 감정이 많구나.
음.
<laughs> 성취감도 느끼고. 아, 진짜 좋겠다. 음.
음.
양은 측정할 때 어떤 방법으로 해요?
어, 동전 크기 하나 정도로 오백 원짜리 요 정도로 해가지고 하는데, 어, 그런데 이거 배가 고플 때는 그 동전 크기가 점점 커지더라고.
오백 원짜리? 음. 아, 정확하겠다. <laughs> 점점 커지는구나.
그럴 때는 면이 많을 때는 어, 소스가 적어져서 낭패를 보더라.
음. 아하.
그리고 이걸 너무 많이 먹으면 맛이 없어지더라.
음. 아, 맞다.
확실히 적당하게.
음, 이렇게.
자, 이 면을 이제 투하할게.
음. 몇 분 삶아요?
어, 다른 이 면에는 아, 칠 분 정도 삶으라는데 내가 실제로 삶아 보니까 오 분 정도가 맞더라. 나중에 이걸 소스에 넣고 또 한 번 끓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 어, 이 면의 그 삶기가 오히려 더 되더라고.
음. 음.
이제부터 이제 자, 소스 만들기로 바로
면이 이제 끓고 있고요. 네.
면이 오 분 정도 끓을
들어가는데. 동안 파스타 소스를 만들게.
음. 음.
근데 진짜 지금 해보면 이거 얼마 안 들어가.
자, 프라이팬에 올리브 두 스푼을 두르고
그러니까 시간도 그렇고 양념도 그렇고 만들기도 쉽고.
달궈졌어요? 네. 음. 올리브유.
두 스푼을 두르고
음. 아, 미리 계량을 해놓으니까 편하네.
음, 불을 켠 다음 제일 먼저 썰어 놓은 양파하고 마늘, 음.
음, 아까 썰어놨던 거. 음.
그 다음에 청양고추.
음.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어, 양파를 얼마만큼 볶느냐가.
그리고
음.
그러니까 양파에서 굉장히 단맛이 나오더라고.
좀
양파 기름 내기?
음, 양파 기름이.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양, 불을 좀 작게 줄일게.
아, 중불.
중불로 해가지고 양파가 충분히 익어줘요.
음. 음, 양파 기름 내기.
저어주고.
음.
그리고 또 여기다가 또 맛이 이 청양고추하고 어, 베트남 고추를 함께 넣어서 볶아주면 어, 맛이 돼가지고.
음. 음.
근데 해보니까 이 양파를 어떻게 많이 볶느냐, 그걸로 맛을 낼 수 있는 재료이기도 하더라고요.
음, 음,
아까 청양고추하고 베트남 고추가 칼칼한 맛을 내준다면 이 양파는 진짜 단맛을, 담백하고 단맛을 중에서.
음. 중화시켜주기도 하고. 음, 음.
그래서 중국 사람들이 양파도 되게 많이 사용한다고.
진짜 많이 넣었죠. 음.
음.
아유, 이 음식 만드는 거 되게 힘들다. 과학이네.
아니, 이게 실제로 알면 진짜 하나도 안 어렵더라고.
<laughs> 아니, 옛날에,
그리고
아니, 무슨 박사 논문 쓰듯이 그냥 <laughs> 레시피를 이렇게 해가지고. 아우, 진짜 대단하다, 정성이. 음.
자, 그리고 이제 어지간히 이제 색깔이 음, 약간 누른 빛이 나고 이제 양파가 익었다 생각이 들면 이제 버섯을 아까 썰어 놓은 버섯을 넣어요.
이거 몇 번 해봤어요, 실습?
이거 한 삼십 번?
아우, 진짜.
<laughs> 우리 식구들
대단하다, 대단해, 열정이.
이제, 이제 파스타 먹기 싫어.
<laughs> 이제 먹기 싫을 정도까지. 아,
그리고 이제 조금 맛이 나오는 것 같아.
음, 그 정도 해서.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새우하고, 어, 새우를 넣고 조금 한 번 더 볶아주고, 새우는 열 마리만 넣을게요.
음,
음. 아니다. 거기 있는 거 다 넣어도 되겠다. <laughs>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맛있으니까.
골라 먹는 재미.
음, 음.
<laughs>
자, 이렇게 해주고 한번 볶아주고,
이제 소금 간은 안 해요.
어, 나중에 하도록 그래. 아까 면 삶을 때 소금이 들어가서 그, 그 면수를 이 간에 맞추면 딱 되죠.
아, 음,
자, 이 정도 이제 볶으면 다음에는, 어, 생크림을 넣어줄게요.
음,
음. 생크림, 어, 한 컵을, 종이컵 한 컵 생크림을 넣고 우유도 한 컵 종이컵으로.
음, 음. 아, 생크림이 없어서 갑자기 막 대체를 해야 된다. 그럴 때는?
그럴 때는 다른 것도 되지만 휘핑크림도 되는데 휘핑크림은 좀 보관하기가 쉽고 이보다 저장 기간이 길고 생크림이 좀 저장 그 기간은 적지만은 어, 맛이 확실히 고소한 맛을.
아, 휘핑크림. 음, 어, 저장 기간이 기니까. 음, 음, 음. 한 삼 일? 음. 맛이 조금 틀리구나. 음, 음,
자, 불을 좀 높여줄게요. 최대한으로.
음.
그래서 끓으면
아, 이제 막 돼가는 것 같다.
음, 저기서 제일 중요한 게 그 크림, 생크림과 우유의 양이더라고.
우리 처음에 이 파스타 <laughs> 이 세계로 인도해 주신 분이 오셨는데 그때 그 사드신 거랑 이 오늘 이렇게 만들어서 하는 거랑 어떤 게 더 맛있는지 어, 시식 소감을 꼭 알려주셔야 돼요.
이게 맛을 좌우하더라고.
특별히 모셨으니까.
알, 알았습니다. 일단 먹게나 해줘 보세요.
<laughs> 아유, 배고프시겠네.
자, 여기다가 이제, 어, 후춧가루를 좀 넣을게.
음,
소금을, 소금은 나중에. 후춧가루 한, 한 꼬집 정도, 이제 한 반 티스푼?
한 꼬집, 음, 반 티스푼.
어, 그 정도를 넣어주고 이제 끓어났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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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면이 이제 더, 다 삶아졌을 거예요. 자, 뭐 면이 다 삶아졌네. 면 투하.
음. 이 면은 헹구지 않고 그냥 투하.
어, 그냥 삶은 물 그대로 갖다 집어넣고 오 분밖에 안 삶았으니까 아직 덜, 음, 꾸들꾸들한 상태.
음, 음흠, 음흠. 아, 꾸들꾸들한 상태. 음.
그리고 그 면 삶은 물 한 컵은 버리지 말고 나중에 이 농도를 조절해야 되니까.
아,
자, 여기다가 이제, 이제 비법의 가루들을 넣겠습니다.
음,
자, 어, 날치알도 지금 넣어주면, 음, 날치알은 일찍 넣는 것보다 지금 먹을 때 넣어주는 거.
음. 적당한 오독오독 씹히게.
자, 그 다음에, 어, 버터 반 개 조금을, 어, 요만큼 썰어서 넣어줄게요.
음, 음,
버터가 너무 많이 들어가도 안 좋고 너무 적게 들어가도
음, 음,
한 버터는 십오 그램 정도만 넣는 걸로.
음,
자, 그 다음에 진짜 마법의 가루가 들어갑니다.
내가 해보니까 저 마법의
뭔지 알아?
음.
소스,
아까 뭐 파마산 치즈?
파마, 아니, 파마산 치즈는 나중에 맨 먹을 때 올려주고.
저 치킨 스톡이라고 처음 들어보셨죠?
음, 뭐
자,
야, 저거
파,
이 치킨 스톡.
넣으니까 맛이 확 올라가.
아, 치킨 스톡.
이걸 한 스푼을, 큰 스푼으로 한 스푼.
이게 소스예요?
이거 소스인데 미국 소스. 이게 이제 쇠고기 간 거하고 버섯 간 거를 그러니까 액체로 만들어서 미국 사람들은 이걸 이제 되게 소스로 많이 활용하는데 이게 맛을 내가 넣어보니까 진짜 맛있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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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활용하는구나. 아, 오케이. 아, 아, 완성이 되는 거구나.
완성이다.
음,
자, 조금 뻑뻑하지.
음.
이럴 때 이제 아까 면수를, 어, 면수를 한 이 정도 넣어서 끓여주고.
이제, 아, 이거 버리지 않고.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면수에 아까 소금을 넣었기 때문에 여기 이제 소금 간을 안 해도 되는 거구나.
음. 그 대신 이제 먹어봐야지.
음. 아,
어.
이제 다 돼가네. 이럴 때 이제 간을 보면 이제 더 어, 국물을 간을 보고 소금을 조금 더 넣을지 아닐지.
음, 국물? 국물? 음, 음, 음,
아, 안 넣어도 되겠네.
음.
이렇게 하고 이제 다 만들었어. 되게 쉽지?
아, 오, 진짜 이렇게 준비해 놓은 걸로 하니까 너무 쉽다.
음, 그냥 넣고
우리 사이랑 딸 오면 해줘야 되겠다.
나는 오히려 라면 끓이는 것보다 저게 훨씬 중 이렇게 그게
음. 진짜 애들한테
어, 요새 밖에 나가서 먹을 수도 없는데.
해놓으면 더 낫겠다.
음,
자, 이제 담아볼게.
음. 자, 이제 완성해서 완성 접시에 담는 거구나.
음.
어, 근데 이거는 또 무슨 비법?
아니, 이렇게 돌돌돌 담아서 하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 잘 안 되더라고.
이렇게 돌돌돌. 음,
여기서 진짜 실력에.
음, 아, 이렇게 담아서 이제 그 식당처럼 되는 거구나.
자, 올리고.
음,
우리 시식하는 분도 왔어요. 그래서 그게 잘 안 되면 이걸
음, 음.
그래서 젓가락이 잘 안 되면 집게로 <laughs> 집어서.
왠지 면이 정돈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음. 어, 파스타하고 스파게티하고 어떻게 다른지 아세요?
모르죠, 저는.
파스타는 이탈리아의 국수 요리. 어, 그리고 어, 스파게티는 어, 면 종류에서 제일 주,
자, 이렇게 놓고, 자, 파마산 치즈를
음, 그거는
그러니까 제일 인기 있는 면 종류의 그긴가 봐요.
이걸 좀 많이 쳐주면
음, 어떤 맛이?
나는 파스타랑 <laughs> 그게 같다고 했는데
이게 치즈 맛이.
음,
찾아보니 아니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쳐주고, 음, 그 위에다가 파슬리를 싹 놓으면, 이러면 진짜 맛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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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멋있다.
자, 여기다가 그게 좀 있으면, 만약에 없으면 그 하고 레몬즙을 살짝 뿌려주는 것도 괜찮아요.
레몬? 음, 음, 음. 정말 이거 삼십 번이나 해봤다니 정말 <laughs>
자, 맛있는 크림, 해물 크림 소스 파스타 완성!
완성. 아, 정말.
먹고 싶지? 한번 맛봐.
네.
내 거짓말이 아니야.
어, 냄새.
진짜 맛있어.
어, 냄새가 똑같아. 근데 우리 이 정보 제공해준 이 정쌤이 이제 시식을 해보시고, 어, 어떤 맛이 나는지, 어, 가- 어, 시식평을 또 들어봐야지.
시식을 한번 해. 응.
<laughs>
자, 그럼 우리 정 선생님이 이거.
자,
음.
어떠세요?
거의 비슷합니다.
아, 네. 더 맛있지 않고요? <laughs> 우린 재료를 아끼지 않고 넣는데?
사실은 그게 좀 한참 돼갖고 그 맛을 잊어버렸습니다.
<laughs> 잊어버리셨구나.
응. 근데 고소하고 맛있네요.
음, 음, 성공입니다.
애쓰셨습니다. <laughs>
아, 어떻게 사회사님 파스타 한번 드셔보실래요?
예, 그 아까 시식하신 분이 예, 예, 얼굴이 좀 나왔더라면 더 좋았을 걸 그랬어요.
정동아 선생님인데.
어떻게 우리 시식 옆에 또 오늘 또 시식하러 오셨잖아요. 어디 한번 우리 시식 한번 해보시고 시식 평을 한번 해주시죠. 자, 우리 어, 보니까 아까 화면에 나, 나와, 나와서 함께 이렇게 대화 나눴던 분 같은데 그때 시식하는 분은 다른 분이었었으니까 오늘 한번 시식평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근데 이게 정말 그 보기에는 굉장히 고급 요리처럼 보이는데 고급 요리 맞죠?
예.
음,
그런데 이걸 해보니까 정말 쉽고 재료도 한 오천 원, 육천 원?
음,
재료비도 그렇게 그러니까 생크림 사천오백 원짜리가 반 개 들어가거든요.
음, <laughs> 음,
그리고는 다른 건 다 집에 있는 것들로 하게 되더라고.
예,
그리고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어, 손님들 왔을 때 이거 탁 해서 같이 먹어도 진짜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고 특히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
예. 어디 시식,
카메라도 보셔야죠.
자, 시식평을 부탁합니다.
와,
음,
어떠신가요?
정말 삼십 번 해본 <laughs> 음식답게 깊은 맛이 있고 또 사 먹는 것보다 훨씬 그 정성이 보이고 어, 구수하고 음, 이렇게 그 서양 특유의 그 느끼한 맛, 음, 그런 맛도 어, 중화돼가지고 어, 퓨전 음식 이면서도 어, 굉장히 특별한 그런 음식인 것 같아요.
어, 음, 네, 아유, 감사,
<laughs> 저도 짱입니다.
근데 이 파스타를 만들면서 제가 가장 좀 나만의 것을 가려 했던 것은 그 청양고추를 넣는 것과 그 다음에 그 양파를 많이 볶아주는 것, 이거와 또 그 마법의 소스 키친 스톡을 넣어주는 어떤 그게 정말 맛을 좌우하는 어떤 비법이라면 비법이라 할 수 있겠더라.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생크림과 우유의 양을 예, 요것도 조절하는 것도 참 중요하더라고요. 한 삼십 번 만들어 보면서 그 양을 어떤 데는 많이 넣었다, 어떤 데는 조금 돌렸다가 적당히 넣었다가 요 부분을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조금은 자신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자, 이제 오늘 어, 지금까지 우리 김순자 아나운서님의 요리 교실 보셨는데 시간이 좀 아깝긴 하네요. 시간이 지금 너무 좀 많이 지나가 가지고 후기도 좀 들어보고 그랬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많이 갔어요.
많이 지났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인사하면서 마치도록 할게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번 요리는 좀 더 공부를 해서 정말 맛있는 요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또 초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